강남임에도 불구하고 쾌적한 그런 주거 환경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 또 이 정말 이 편의시설하고도 굉장히 가깝게 있을 수 있는 그런 위치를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인데요.
일육팔오 님이 보내주신 사연이십니다. 안녕하세요. 강남구 수서동 강남 데시앙포레 보유 중입니다. 현재 지방에 살고 있어서 앞으로도 거주할 일은 없을 것 같은데 계속 갖고 가는 게 나을지 아니면 매도를 하고 다른 투자처를 찾는 게 좋을지 고민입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 네, 사연 보셔서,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일단 뭐 투자용으로 보유 중이신 강남구 수서동에 위치한 강남 데시앙포레 전망을 또 문의를 주셨습니다. 계속 갖고 가는 게 맞는지 아니면은 지금이라도 파는 게 맞는지 이사님 도와주시죠.
네, 문자로 이제 내용이 왔기 때문에 정확한 이제 상황은 제가 알 수가 없는데요. 어, 데시앙포레 좋습니다. 우리 강남의 아까 뭐 첫 번째 사연하고 마찬가지로 좀 끝자락이라고 볼 수는 있긴 하지만, 어, 그래도 또 그거만큼 굉장한 장점이 이제 쾌적한 그런 강남임에도 불구하고 쾌적한 그런 주거 환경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 또 이 정말 이 편의시설하고도 굉장히 가깝게 있을 수 있는 그런 위치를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인데요. 일단 팔 년 차기 때문에 그래도 준신축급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지방에 살고 계시면서 이렇게 강남에 집을 갖고 계시는 거는 저는 전혀 팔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뭐 좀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하지만 강남 한번 나가면 다시는 못 들어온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근데 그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매도하시고 강남 아닌 다른 데를 사신다면 다시 강남에 가시기가 힘들다라는 거는 정말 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어차피 거주를 못하기 때문에 팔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더 길게 가져가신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또 전세라는 그런 제도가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여기 거주하지 않아도 전세값이 오르는 만큼은 내가 또 현금 회수가 가능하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지금 당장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사실, 어, 많이 올랐거든요. 뭐 많이 안 오른 아파트가 없겠지만 많이 오른 부분에 있어서 이제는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뭐, 어, 부동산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집 같은 경우에는 하방 경직, 그러니까 가격의 이제 하방 경직성도 굉장히 강한 그런, 어, 재화, 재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우리 이 부동산은 뭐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는 실거주자인 거고 여기 살고 계시는 분들이 떨어질 것 같다고 손절매하고 나가시는 분들은 없기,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떨어질 것 같다고 해서 어, 고, 이 매매 시장에서 공급으로 나오는 던지는 그런 매물들이 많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하방 경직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유지를 하신다고 하면 지금 실거주를 안 했다고 하면 또 파실 때 어, 세금은 다 내셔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꾸준하게 어, 이제 양도세가 지금 매우 이제 강화가 됐지만 강화되지 않았을 때도 한번 기회를 노려보시는 게 좋겠고 지금은 일단은 가져가시는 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한 강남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또 칠일공, 어, 작년 칠일공 대책으로, 아니, 칠일공 대책도 그렇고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전세가도 굉장히 많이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세로 내가 갖고 있으면서 전세값 상승도 어, 좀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좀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다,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